복음을 전하며 고난당한 사람, 가장 어려움을 겪은 전도자 단연코 바울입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며 사십에 한 대를 감하는 매를 맞고 지하 감옥에 갇혀서 수많은 세월을 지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편지에는 늘 언제나 감사가 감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삼 장 본문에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를 힘입어 감사하는 자가 되라. 네, 십칠 절. 그를 힘입어. 그가 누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자 그 말이에요. 여러분, 감사는 내 능력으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자. 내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바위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지팡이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Doing, 조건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가 아니다. Being, 감사하는 자. 우리 기독교인의 아이덴티티는 감사예요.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와 불평은 현상의 차이가 아니라, 즉 많이 가졌느냐 적게 가졌느냐의 차이가 아니라 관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감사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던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며 거두어 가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내가 어찌 하나님을 원망하겠느냐. 감사할 때 감자는 느낄 감자입니다. 감사는 두 가지가 충족돼야 됩니다. 첫째, 느끼는 겁니다. 느끼는 건 뭐예요? 남아있는 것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없어진 것 생각하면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있는 것 바라보면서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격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감사의 사람입니다. 왜요? 두 번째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가지고 나온 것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깨닫습니다. 감사는 기적입니다.
불평은 불행입니다. 우리는 감사를 doing으로 하지 말고 존재적으로 해야 됩니다. 어두울 때나 밝을 때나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우리는 감사 자체입니다. 왜요? 오늘 여기 바울이 얘기한 것이 성령이 우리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멘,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 안에 승리하고 일 년 열두 달 가운데 추수감사절 이 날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감사가 우리를 주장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늘 하나님의 복을 충만하게 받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